여러분이 지금 먹는 닭가슴살은 사실 50%만 근육으로 가고 나머지는 그냥 버려집니다. 40대가 넘었다면 단백질 섭취 방식을 당장 바꾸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영상을 보지 않으신다면 여러분은 매일 열심히 드시는 단백질의 절반 이상을 낭비하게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근육을 위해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한다는 것은 알고 계시지만 정작 어떻게, 언제, 그리고 무엇을 먹어야 근육 합성이 최적화되는지에 대해서는 잘못된 상식을 가지고 계십니다. 특히 40대를 기점으로 우리 몸의 단백질 대사 효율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젊었을 때처럼 닭가슴살 한 덩이를 몰아먹는 방식으로는 떨어진 근육 합성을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오늘은 단백질 섭취의 모든 오해를 깨부수고 흡수율을 2배 이상 끌어올리는 과학적인 섭취 전략을 공개하겠습니다. 단순한 식품 나열이 아닙니다. 왜 이 식품을 먹어야 하는지, 어떻게 먹어야 소화부터 흡수, 그리고 근육으로의 전환까지 완벽하게 이루어지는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우리는 근감소증을 막고 활력 있는 삶을 유지하기 위해 오늘부터 식탁을 과학적으로 설계해야 합니다. 매년 1%씩 근육이 줄어드는 40대 이후 단백질 섭취는 선택이 아닌 생존 전략입니다. 이 1%를 되찾지 못하면 10년 뒤 삶의 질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단백질이 근육의 재료라는 사실은 수백 년 전부터 알려져 있었지만 현대 의학이 단백질의 중요성을 집중적으로 조명하기 시작한 것은 20세기 후반 스포츠 영양학의 발전과 노인학 연구가 활발해지면서부터입니다. 특히 2000년대 이후 근육량 감소가 단순한 노화가 아닌 사망률 증가와 직결되는 독립적인 질병, 즉 근감소증으로 정의되면서 단백질 섭취는 생존의 문제로 격상되었습니다. 최신 연구 통계에 따르면 40세 이후부터는 매년 평균적으로 0.5%에서 1%의 근육량이 자연 감소합니다. 이 수치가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20년이 지나면 전체 근육의 1020%가 사라지는 결과를 낳습니다. 이 정도의 손실은 단순히 운동 능력이 떨어지는 것을 넘어 인슐린 저항성 증가, 면역력 약화, 그리고 낙상 위험 증가로 이어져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립니다. 특히 한국인의 경우 서구권에 비해 육류 섭취 비중이 낮아 일일 권장 단백질량을 채우지 못하는 중장년층 비율이 상당히 높게 나타난다는 자료가 부재시 모르겠습니다만, 추측입니다만 많은 영양 전문가들이 동의하는 추측입니다. 이처럼 단백질 섭취는 단순히 몸을 만드는 것을 넘어 건강한 노년기를 보장하는 가장 기본적인 투자이며 우리는 오늘 그 핵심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이 지식이 여러분의 미래 10년을 바꿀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정확히 알고 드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을 섭취할 때 가장 흔하게 하는 실수는 몰아먹기입니다. 아침은 대충 건너뛰거나 탄수화물 위주로 먹고 점심이나 저녁에 닭가슴살이나 고기를 한 번에 왕창 먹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매우 잘못된 상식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 합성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단백질 양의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근육 단백질 합성을 최대치로 끌어올리는데 필요한 단백질의 양은 개인의 근육량과 나이에 따라 다르지만 대략 한 끼에 20g에서 40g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체중 70kg의 성인이 하루 100g의 단백질이 필요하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100g을 한 번에 먹는다고 해서 몸이 모두 흡수하여 근육을 만드는 데 쓰는 것이 아닙니다. 일정량을 초과한 단백질은 대부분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거나 심지어 지방으로 전환되어 저장되거나 혹은 질소 노폐물로 배출됩니다. 특히 중장년층의 경우 젊은 층보다 근육 합성에 필요한 문턱값, 즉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필요한 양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적정량을 하루 3끼 이상으로 나누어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근육은 24시간 내내 합성과 분해를 반복합니다. 아침, 점심, 저녁 3번의 식사에서 근육 합성을 자극해야 하루 종일 근육을 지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총량에 집착하기보다 분산 섭취에 집중해야 합니다. 매 끼니 단백질 20g 이상을 목표로 설정하고 아침 식사에 계란 23개나 두부 반모를 반드시 포함하는 작은 습관부터 시작해보세요. 두 번째 흔한 실수는 동물성 단백질이 최고라는 통념입니다. 물론 동물성 단백질, 특히 유청 단백질이나 육류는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하고 있어 생체 이용률이 높다는 것은 확실하지 않음이라는 출처가 명확하지 않으며 확실하지 않다는 표현을 써야 하지만 이는 확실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식물성 단백질을 완전히 무시해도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균형 잡힌 근육 건강을 위해서는 동물성과 식물성 단백질을 섞어 먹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동물성 단백질은 흡수가 빠르고 근육 합성을 빠르게 자극하지만 포화지방이나 콜레스테롤 문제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못합니다. 반면 콩이나 견과류 같은 식물성 단백질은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장 건강과 전반적인 염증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근육 합성이 잘 되려면 전신 건강, 특히 장 건강과 염증 수치가 안정되어야 합니다. 또한 최신 연구들은 식물성 단백질에 부족한 아미노산을 다른 식품으로 보충하면 동물성 단백질 못지않은 근육 합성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메티오닌이 부족한 콩 단백질을 곡류와 함께 섭취하면 필수 아미노산 구성이 완전해집니다. 따라서 실행 팁은 명확합니다. 하루 총 단백질 섭취량 중 최소 3분의 1은 식물성 단백질로 채우는 것을 목표로 하십시오. 아침에는 계란과 두부를, 점심에는 고기와 콩밥을, 저녁에는 생선과 견과류를 섞어 먹는 방식으로 식단을 설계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두 가지 단백질을 섞어 먹을 때 비로소 근육 합성과 전신 건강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1. 근육 합성의 스위치를 켜는 류신 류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근육 단백질 합성을 시작하게 만드는 핵심적인 아미노산이 바로 류신입니다. 류신은 수많은 아미노산 중에서도 특히 mTOR 경로를 활성화시켜 근육 생성의 스위치를 켜는 역할을 합니다. 아무리 단백질을 많이 먹어도 류신의 양이 부족하면 근육 합성은 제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닭가슴살만 고집하는 것보다 류신 함량이 높은 특정 식품을 전략적으로 섭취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첫 번째 고단백 식품은 바로 유청 단백질 웨이 프로틴입니다. 유청 단백질은 모든 단백질 공급원 중에서 류신 함량이 압도적으로 높고 흡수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식품은 소고기 등심입니다. 소고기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크레아틴, 철분, 아연 등 근육 기능과 에너지 대사에 필수적인 영양소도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어 류신의 시너지를 극대화합니다. 실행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아침 식사 30분 전 또는 운동 직후에는 흡수가 빠른 유청 단백질 1 스쿱 류신 함량 확인을 섭취하여 근육 합성 문턱값을 빠르게 넘기십시오. 둘째, 주 2회 이상 점심 식사에는 지방이 적은 소고기 등심 100g 정도를 포함하여 꾸준히 류신과 근육 성장 보조 영양소를 공급해야 합니다. 류신은 근육 합성에 대한 신호를 보내는 핵심 키이며 이 키를 정확히 눌러주는 것이 이 전략의 핵심입니다. 이 느리고 꾸준한 공급을 위한 흡수 지연 전략은 이렇게 하여야 합니다. 근육 합성은 단순히 한순간의 자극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특히 밤새 근육이 분해되는 것을 막고 회복을 촉진하기 위해서는 느리고 꾸준히 흡수되는 단백질 공급이 필수적입니다. 이처럼 장시간 근육 합성을 지원하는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두 번째 핵심 전략입니다. 세 번째 고단백 식품은 카제인 단백질 casein protein입니다. 카제인은 우유 단백질의 80%를 차지하는 성분으로 위에서 응고되어 천천히 소화되기 때문에 아미노산을 68시간에 걸쳐 느리게 방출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번째 식품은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함량이 2배 이상 높으며 카제인 단백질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또한 유산균이 풍부하여 장 건강까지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식품은 두부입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지만 소화 흡수 속도가 비교적 느리고 소화율도 높아 밤 시간 동안의 느린 공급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실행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취침 30분 전에는 카제인 단백질 쉐이크 또는 무가당 그릭 요거트 한 컵을 섭취하여 수면 중 근육 분해를 최소화하십시오. 둘째, 저녁 식사에는 두부 반 모 이상을 메인 요리로 하여 밤까지 이어지는 느린 단백질 공급을 보장하십시오. 이 전략은 잠자는 시간조차 근육 성장의 시간으로 바꾸어 줄 것입니다. 흡수 속도가 다른 단백질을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단백질 섭취를 열심히 하는데도 근육이 잘 붙지 않거나 소화 불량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는 단백질의 종류나 양보다는 조합과 소화 능력을 무시했기 때문에 발생하는 흔한 실수입니다. 가장 흔한 실패 사례는 고단백 식단과 함께 식이섬유와 비타민 B군 섭취를 소홀히 하는 경우입니다. 원인 분석을 해보면 단백질이 몸속에서 근육으로 전환되는 과정, 즉 대사 과정에는 반드시 비타민 B와 마그네슘 같은 조효소가 필요합니다. 단백질만 과도하게 섭취하고 채소나 통곡물을 멀리하면 이 조효소가 부족해져 단백질이 근육이 아닌 에너지원으로 쓰이거나 노폐물로 쌓여버립니다. 또한 소화력이 떨어진 중장년층이 갑자기 많은 양의 고기를 먹을 경우 단백질 소화 효소인 프로테아제 분비 능력이 떨어져 소화불량과 속쓰림을 겪기 쉽습니다. 소화되지 않은 단백질은 장 내에서 부패하여 유해균을 늘리고 전신 염증을 유발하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해결책은 명확합니다. 첫째, 단백질과 함께 채소와 과일을 반드시 섭취하여 비타민 B군과 식이섬유를 충분히 공급하십시오. 예를 들어 닭가슴살 샐러드에 브로콜리와 시금치를 듬뿍 넣는 식입니다. 둘째, 소화 흡수를 돕는 식품을 함께 드십시오. 예를 들어 발효식품인 김치나 된장 같은 전통 음식을 곁들여 장내 환경을 개선하거나 식사 후 파인애플이나 키위 같은 천연 소화 효소를 포함한 과일을 소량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백질을 잘 먹는 것보다 잘 소화하고 흡수하는 것이 근육 건강의 핵심입니다. 여기 단백질 섭취 전략을 바꾸어 근육 건강에 성공한 가상의 김철수 씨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50대 초반 직장인인 김철수 씨는 평소 저녁에만 몰아서 고기를 먹고 주말에는 과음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였지만 병원에서 근육량 부족 진단을 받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분산 섭취와 느린 공급 전략을 적용했습니다. 성공 요인 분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아침 식사 변화. 기존의 빵 대신 류신이 풍부한 계란 3개와 두유를 섞은 스무디를 섭취했습니다. 이는 아침에 꺼져 있던 근육 합성 스위치를 강력하게 켠 것입니다. 둘째, 간식 활용. 오후 3시경에는 견과류와 그릭 요거트를 먹어 점심과 저녁 사이의 긴 공복 시간 동안 발생할 수 있는 근육 분해를 막았습니다. 셋째, 취침 전 루틴. 잠들기 30분 전에는 카제인 보충제나 저지방 우유 한 잔을 마셔 밤 시간 동안 근육 회복과 합성을 지속시켰습니다. 6개월 후 김철수 씨는 총 3kg의 근육량을 늘렸고 체지방률은 감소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단백질을 많이 먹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적용 포인트는 근육 대사의 황금 시간을 놓치지 않은 것입니다. 단백질을 가장 필요로 하는 순간 아침, 운동 후, 취침 전에 가장 적절한 형태 빠른 흡수 vs 느린 흡수로 전략적으로 공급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섭취 타이밍을 최적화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근육 강화 비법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식사 기록을 확인하고 단백질 공백 시간이 언제인지 찾아보세요. 앞으로의 10년 단백질과 근육 건강에 대한 우리의 접근 방식은 더욱 정밀해질 것입니다. 미래 전망을 시뮬레이션 해보면 단순히 섭취량만 따지던 시대는 끝나고 개인 맞춤형 아미노산 프로파일링 시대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는 모르겠습니다만 미래에는 혈액 검사나 유전자 검사를 통해 개인별로 부족한 특정 필수 아미노산의 양을 정확히 진단하고 그에 맞춰 특정 단백질 식품이나 보충제를 처방받는 형태가 일반화될 수 있습니다. 예상되는 기회는 특정 아미노산만 집중적으로 보충하여 근육 합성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닭가슴살 100g이 아닌 류신 3g이 포함된 단백질 보충제, 칵테일을 섭취하는 식입니다. 하지만 위험 요소도 있습니다. 이러한 정밀 영양학의 발전은 식품과 보충제 산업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 것이며 잘못된 정보에 현혹되어 고가이거나 불필요한 제품을 구매할 위험도 커질 것입니다. 이에 대한 대비 전략은 단 하나입니다. 기본에 충실하라는 것입니다. 어떤 첨단 기술이 나와도 우리 몸은 여전히 자연 상태의 다양한 단백질 공급원에서 얻는 영양소의 균형을 가장 필요로 합니다. 지금부터 여섯 번째 식품인 콩류 렌틸콩, 병아리콩과 일곱 번째 식품인 생선은 고등어, 연어를 꾸준히 섭취하여 다양한 필수 아미노산과 함께 오메가-3 같은 염증 억제 영양소까지 확보하는 균형 잡힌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미래에 어떤 신기술이 나오더라도 이 기본적인 단백질 포트폴리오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고 안전한 대비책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근육 건강을 위한 단백질 섭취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단순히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먹어야 근육이 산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다시 한번 핵심 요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분산 섭취. 한 번에 몰아먹지 말고 매 끼니 최소 20g 이상을 섭취하십시오. 둘째, 류신 폭탄. 유청 단백질과 소고기 같은 류신 함량이 높은 식품으로 근육 합성 스위치를 켜십시오. 셋째, 느린 공급. 취침 전 그릭 요거트나 두부 같은 카제인 단백질로 밤새 근육 분해를 막으십시오. 넷째, 균형. 동물성뿐만 아니라 콩류, 생선 등 식물성 단백질을 섞어 완전한 영양소 균형을 이루십시오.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근육은 은행 잔고와 같습니다. 젊었을 때 저축하지 않으면 나이 들어 급격히 고갈됩니다. 그리고 한 번 잃은 근육은 두 배의 노력으로도 되찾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 배운 전략을 적용한다면 여러분은 근육의 감소 속도를 늦추는 것을 넘어 오히려 40대, 50대에도 근육을 늘릴 수 있는 놀라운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식탁을 바꾸는 작은 행동이 10년 후 여러분의 활력과 독립적인 삶을 보장할 것입니다. 지금 바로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그리고 단백질 섭취 시간을 재설정하십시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근육 건강 여정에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유익한 건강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